그가 달라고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사랑해서 하나님 그를 택하시고 하나님 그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으셔서 베드로를 자기가 상상지 못했던 탁월한 설교자로 만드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에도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을 구원하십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와 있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 그 주는 사실은 하나님입니다. 그건 예수님이 아닙니다. 왜 구약을 빌려 쓴 거니까. 그런데 사도 이 베드로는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만 그 주가 바로 예수님을 연결시키는 탁월한 언변가로 지금 변해 있는 것이죠. 중요한 건 하나님, 하나님 일을 우리를 구원하시는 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구원하신 다음에 성령의 능력을 충만히 부으셔서 우리가 아닌 성령의 사람으로 우리를 사용하심으로 이 마지막 때에 우리를 그의 거룩한 도구로 쓰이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변화받기를 원하십니까? 지금 나에게 이 점만 없으면 좋겠다. 정말 내가 이렇게 변화받고 싶은데 그런 소원이 있으십니까? 아멘 안 한 분이 훨씬 많아. 난 여러분이 솔직해서 너무너무 좋아. 우리들은 변화 받을까 봐 걱정해. 우리는 성령 그냥 구원만 받은 단계 그 정도면 좋지, 성령 충만함 받아서 뭐 이것 하고 저것 다 맞추고 어디 가고 이거 싫어해. 그냥 적당히. 교회 시간도 적당히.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 마음을 알아야 되고 그 하나님 마음속에 내 삶을 던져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꾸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적당히 바꾸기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술 끊고 담배 끊고 바람 안 피고 도박 안 하고 그 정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거짓말 사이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거짓말하던 사람이 거짓말 안 하고 참말을 말할 때까지, 남을 빼앗던 사람이 빼앗는 게 아니라 이젠 자격을 남을 나누어 줄 때까지, 남을 비판하고 격려할 사람들이 입을 다무는 단계가 아니라 남을 세우고 격려하는 그 입술로 바뀔 때까지 우리를 완전히 성령 능력으로 바꾸시기를 원하세요. 그 우리를 쓰시기를 원하세요. 문제는 우리가 그걸 원치 않는단 말이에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아직도 세상에 존재. 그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완전히 변화된 가의 감격이 무엇인지를 경험 안 해봐요. 우리 우리가 이번에 사도행전을 공부하는 동안에 정말로 성령에 취한 자 기쁨이 무엇인지 여러분 경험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어리석은 부분, 내가 변화될 부분이 무엇인지를 알고 고민하고 있지만 그걸 어떻게 해결할지를 모릅니다. 여러분, 우린 스스로 변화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변화를 받아라고 말합니다. 변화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변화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손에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 건 생각 안 하고 남만 변하라는 거예요. 이건 죄된 자리입니다. 내 변화될 게 무엇인지 모르는 어리석은 자리. 자기는 안 변하고 남만 변하라고 말하는 것은 죄된 자리. 목회가 왜 어려운 줄 아십니까? 차라리 자기가 변화될 거 모르면 차라리 괜찮아요. 자기 건 내비두고 남만 바꾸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 목회가 힘들고 어렵고 제가 이렇게 뚱뚱 부은 거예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의 변할 점을 아십니까? 다른 말로 바꿔 말할까요? 아, 이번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이 나의 이 부분을 다스리고 있구나. 아, 성령님 나에게 지금 이걸 놔라 그러는구나. 아, 성령님 나를 이렇게 살라고 지금 성령 인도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성령 나를 지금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구나. 여러분 그걸 느끼지 못한다면 여러분 구원 받을지 모르지만 그저 앉아있는 영적인 질병 걸린 사람과 똑같습니다. 성령은 집요하게 말하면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예수님 재림할 그날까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 이렇게 살라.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왜? 우리 그래야 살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성령의 변화받지 않고는 쓰임받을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주의 이름 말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다고 쓰임받지는 않습니다. 쓰임 받을 때는 하나님 변화시키시고 쓰임 받습니다. 삼손 놀라운 능력을 받았지만 변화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두 눈에 뽑혔습니다. 사울왕은 쓰임받도록 택함을 받았지만 변화되지 못했습니다. 몇 번의 기회가 있었습니다. 다윗, 다윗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자기의 죄를 고백할 기회가 있었지만 사울왕은 그 자신을 변화시키지 못한 채 스스로 자기의 목에 칼을 꽂습니다. 아내가 삽별한 재산의 절반을 바쳤습니다. 바친 거 잘한 겁니다. 절반이라도. 그런데 그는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거짓말하는 어둠에 붙잡혀서 결국은 현장에서 목숨을 빼앗깁니다. 하나님 누구든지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 누구든지 쓰지 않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구원해 주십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쓰지 않습니다. 변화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 베드로의 변화가 단순히 성령의 역사, 성령의 이례적 역사 때문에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삼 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다녔어요. 삼 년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삼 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했어요. 그리고 적어도 처음이지만 십 일 동안 온 식구들이, 온 사도들이 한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그 위에 성령이 역사하신 거예요. 우리의 참된 변화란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성령의 능력이란 기도 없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성령 있기만 하면 성령이 주어진다는 말이 아닙니다. 성령의 충만한 역사는 말씀이 없는 곳에 역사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기도만 한다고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성령은 기도하지 않는 곳에 성령은 절대로 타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 마음속에 성령님 너 이 좀 바꿔라. 너 지금 이렇게 살라. 더 가까이 오라. 너 지금 그렇게 살 것이냐. 그 잘라라. 버려라. 일어서라. 그런 말씀이 들립니까? 그런 말씀을 읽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그렇습니다. 제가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를 마음껏 바꾸시고 마음껏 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성령님께서 우리 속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고자질쟁이 요셉, 차별 대우도 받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무지한 요셉, 놀라운 꿈을 꿨는데 그걸 오히려 감추고 겸손하고 두려워하던 그걸 자랑하고 다녔던 철딱서니 요셉, 그 요셉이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림자로 애굽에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누구의 작품입니까? 요셉의 작품이 아닙니다. 성령님의 작품입니다. 성령이 다니면서 요셉 옷을 하나씩 다 벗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죄인 옷을 입고, 그리고 마지막에 술관을 믿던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는 마음을 다시 갖게 하고 비로소 요셉을 깨워 세워 하나님의 놀라운 종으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습니까? 다윗은 넘어진 자입니다. 다윗은 사람을 많이 죽인 자입니다. 그런데 끊임없이 하나님 다윗의 마음속 하나님을 찬양케 하고 자기 죄를 고백케 하고 겸손케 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기들의 백성을 섬기게 만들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된 것은 그의 노력이 아니요 성령님의 작품입니다. 베드로가 변한 것도, 행악자 사울이 변한 것도 성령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성경을 보시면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지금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십사, 이십일 절까지는 요엘 선지자의 예언을 통한 성령 강림 의미가 무엇인가를 좀 소개하였고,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오늘 저녁 가서 계속 일주일 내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우리가 술에 취한 것이 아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아홉 시에 무슨 술을 먹였겠냐? 아홉 시 무슨 술 먹냐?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수백 년 전에 요엘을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신 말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신실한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자기들이 정말로 성령 충만함을 표현해주고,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는 그 성령의 충만함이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이고, 바로 그분이 유일한 주이시고 그분이 부활하신 주이시고 그분이 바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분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다시 말하면 설교의 제목이 하나 있다 그러면 우리의 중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령 강림의 사건은 이 땅의 종말이 시작되었음을 말합니다. 예수님 옷이 바로 종말의 시작이란 말입니다. 종말의 시작이 예수님 초림의 시작이 되어서 예수님 재림 때 끝이 난다는 거죠. 그 종말 때의 주인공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베드로에게 눈만 열어준 게 아니라, 베드로의 입만 열어준 게 아니라 베드로의 중심을 열고 베드로의 중심에 베드로를 끄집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베드로의 중심에 딱 앉히신 거예요. 그렇게 안 되던 베드로, 그렇게 예수도 안 되던 베드로, 그렇게 기도해도 항상 자기가 자기 주인이었던 베드로의 중심에 성령이 베드로를 꺼내시고 그리고 베드로의 중심에 예수를 앉히는 거예요. 그 눈만 열면 보이는 게 예수 그리스도지. 그래서 저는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베드로가 이 땅의 우주의 유일한 소유자의 주관자신 것과, 그가 부활하고 승천하신 주님인 것과, 그가 바로 가셔서 성령 우리에게 부으신 참다운 우리의 삶의 중심 되시는 그리스도임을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세한 걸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묻는 거 이것입니다. 성령 우리에게 묻는 게 이것입니다. 여러분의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을 살게 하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고통스러운 게 무엇입니까? 무엇 때문에 행복하고 무엇 때문에 기쁩니까? 무엇 때문에 살맛 나고 무엇 때문에 죽을맛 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걷는 것이 무엇?